안녕하십니까. 거꾸로 투자하는 쇼킹부동산입니다. 둔촌주공 조합원들은 다 아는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조합원 분양 계약할 때 운 사람이 그렇게 많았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런 사업장이 정말 크게 늘어날 겁니다. 굉장히 심각한 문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시청 전에 구독으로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둔촌주공 아파트는요, 2017년 5월 관리처분 인가를 받게 됩니다. 조합원 분양 신청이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달 뒤에 이주를 시작하게 됩니다. 이주 기간은 2017년 7월부터 2018년 1월 6개월간 잡혀 있었죠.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났다는 거는요, 사실상 재건축 사업의 마무리 단계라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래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가 떨어지면 조합원 보유주택은 입주권으로 전환이 되죠. 주택을 받을 수 있는 권리로 바뀌게 됩니다. 이제는 이주 철거 착공만 남은 상태, 이제 내 집 마련 꿈이 눈앞에 있다는 겁니다. 자, 근데 당초 계획대로라면 둔촌주공은 언제쯤 완공이 됐었어야 될까요? 자, 이주 당시 이주 기간이 아까 2017년 11월부터 2018년 1월 6개월이라고 말씀드렸고, 철거는 2018년 9월, 그리고 준공은 2022년 초였습니다. 자, 근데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 입주 시기 다 아시죠? 2025년 1월입니다. 예정보다 3년이나 더 소요됐다는 거예요. 무엇이 문제가 됐을까요? 먼저 이주 단계부터 삐걱거렸습니다. 1단지에 거주하는 세입자 두 세대가 나가지 않아서 강제 집행을 진행하게 된 거죠. 그 과정에서 7개월가량 지연이 됐습니다. 물론 이것은 대부분 정비사업장에서 있는 이슈라서 여기까지는 큰 문제를 안 보였어요. 진짜 문제는 철거부터였습니다. 석면이 논란이 된 거예요. 주변 거주자들이 민원을 제기한 겁니다. 발암물질일 석면이 철거 과정에서 공기에 노출되면 우리의 건강이 해칠 것이다. 그래서 이 석면을 어떻게 할 것인가 논란이 있고요. 그 석면 철거하고 나서 건물 철거 들어가다 보니까 1년가량 지연이 된 거죠. 그리고 발생한 최악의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둔촌주공 유치권 사건, 2022년 4월 부동산 시장을 떠들썩하게 했었죠. 저희도 많이 다뤄드렸습니다. 자, 이 유치권이 왜 걸렸었냐? 시공사가 조합이 이상하게 일을 처리한다, 얘네들이랑 일을 못하겠다고 선언을 해버린 거예요. 그리고 조합 집행부가 바뀌었죠. 참 저희가 이거 영상 많이 만들었었는데, 그렇게 바뀐 조합 집행부가 제대로 일을 처리하고 나서 2022년 10월에 186일 만에 공사를 재개합니다. 야, 그러면 공사기간 6개월 지연된 거 아닌가? 그렇진 않아요. 공사 재개하고 나서 다시 세팅하는 기간이 필요했고요. 또 하나, 그전 조합 집행부가 마감재 선정을 뒤로 미루면서 공사 기간이 또 delay 된 것이 있습니다. 이것으로 다시 17개월이 지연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완공 시점이 2023년 8월인데 2025년 1월로 미뤄졌다는 거죠. 그럼 2017년 11월에 이사를 나온 조합원은요, 7년 3개월 만에 내 집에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문제는 그 사이에 평균 1억 2천만 원의 추가 분담금 폭탄은 덤이죠. 최대 2억까지 내는 조합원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해 2월 조합원 분양 계약 당시에 진짜 감정이 복받쳐온 조합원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 둔촌주공이 경매에 넘어가니 안 넘어가니 미분양이 나니 안 나니 별의별 일들이 많았었잖아요. 진짜 재건축 사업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안 좋은 일들 다 일어났어요. 그리고 나서 조합원 분양 계약까지 결국에는 성공을 했다는 거죠. 그때 조합원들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왜 둔촌주공 사례를 말씀드렸을까요? 재건축 재개발을 통한 공급이 쉽지 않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문제는 지금은요, 이때보다 훨씬 심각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무주택자분들이 꼭 알아야 될 내용을 오늘 포함하고 있어요. 자, 요즘 정비사업장이 올스톱됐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공사비분쟁 때문이죠. 이미 착공한 사업장에서 그동안 크게 이슈가 됐거든요. 착공을 했는데 공사비 늘려달라, 그래서 협상해서 공사를 진행하니 많이 하다가 결국에는 증액 합의해서 공사 잘 진행되는 걸로 올해 1월, 2월이 끝났습니다. 문제는 착공하지 않은 곳이에요. 여긴 아예 멈춰버린 곳이 지금 너무 많다는 겁니다. 공사비분쟁은 대략 이런 겁니다. 재건축이나 재개발 정비사업장은요, 조합 설립 인가 이후에 시공사를 선정해요. 그때 시공사를 선정하면서 공사 계약을 체결하죠. 그래서 평당 공사비 어느 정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사업시행 인가가 끝나고 나서 관리처분 단계에 두 번째 공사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문제는 이때도 최종 계약 금액은 안 나온다는 겁니다. 언제 나오냐? 착공 직전에 나와요. 철거나 또는 착공 직전에 나오게 되더라. 근데 현재 공사비분쟁은 뭐냐면은 두 번째 계약과 세 번째 계약의 차이가 크게 벌어지면서 발생했다는 겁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공덕 1구역입니다. 2020년 5월 이주를 시작했고요. 2022년 8월에 철거를 완료했습니다. 자, 정비사업장에서 철거 완료는 바로 착공과 그리고 일반 분양 절차를 의미하게 돼요. 그런데 이 공덕 1구역은요, 무려 8개월 동안 공사비 협상을 진행하면서 공사가 진행이 안 됐습니다. 왜냐면은 기존 공사 계약은 평당 449만 원인데 시공사가 증액을 얼마나 요구했다? 평당 680만 원, 50% 이상 증액을 요구했다는 거죠. 그래서 8개월 동안 협상을 진행하면서 최종 합의 금액이 613만 원을 결정이 된 겁니다. 36.5% 증액이 된 거죠. 문제는 이렇게 어렵게 협상을 했는데 아직도 착공이 안 됐다는 겁니다. 2월에 합의가 끝났어요. 자, 2월에 증액 합의해놓고 착공 시공사들이 말을 바꾸더라. 왜냐면은 건설사 입장에서는 야, 이거 원래는 분양을 해야 착공을 하는 거야. 근데 아직 분양을 안 했잖아. 너네 왜 분양 안 하냐 봤더니 모델하우스 부지 선정이 지연됐대요. 그러면서 4분기 때 일반 분양이 나서는데, 그럼 건설사는 야, 우리 그때까지 분양 못할 것 같아. 그러면은 만약에 4분기 때 분양을 하잖아요. 철거 이후에 16개월 정도가 소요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밀어놓고 다 이주 다 해놓고 다 밀어놓고 16개월 동안 그대로 방치가 된다는 거죠. 자, 이렇게 공사비 증액 이슈로 사업이 멈춘 사업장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장위 6구역, 산성구역, 방화 6구역, 대조 1구역 등 수도권 지역이 넘쳐나요. 원래는 착공을 하고 일반 분양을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죠. 자, 시공사에서 너무 강력하게 나오다 보니까 시공사를 바꾸는 사업장도 있어요. 성남시에 위치한 산성구역 새 시공사 찾는다. 18일 시공사 입찰 공고. 기존 계약은 평당 445만원인데 증액을 얼마를 요구했다? 661만원을 요구했다는 거죠. 이러면 조합원당 2억 원 정도의 추가 분담금이 생긴다고 하네요. 그래서 시공사가 최종 제한을 620만원까지 낮췄지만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새로운 시공사를 찾는다더라. 원래 여기가 올해 초에 착공하고 분양에 나서기로 했는데 이거 시공사를 다시 선정하면 보통 1년 정도 지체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산성구역도 이거 기다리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지연될 가능성이 커진 겁니다. 이렇게 시공사를 바꾸거나 또는 증액 합의를 하거나 그 과정이 굉장히 길고요. 또한 증액 과정에서 비대위가 또 들고 일어나서 조합 집행부를 바꾸면서 또 사업이 또 지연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지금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쌓여 있다는 거죠. 청약자 입장에서는 답답한 겁니다. 지금 보면은요, 1월부터 4월의 분양 물량 중 70%가 연기가 됐어요. 자, 지방 같은 경우는 미분양이 날까서 공급을 못하지만요, 서울이나 이제 경기도 주요 지역 같은 경우는 공사비 갈등 때문에 분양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매 계속 이제 분양 정보를 업데이트하고 있는데 볼 때마다 계속 연기됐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것은요, 2022년에 미리 착공한 분양단지들이 꽤 있어요. 이미 착공을 했으면 그래도 이번에 공사비 증액 이슈에 좀 영향을 덜 받거든요. 자, 왜 미리 착공한 단지들이 많냐? 분양권 규제가 이번 정부 들어서 풀어줄 것을 기대하고 약간 후분양 각오하고 진행한 곳이 꽤 있거든요. 자, 이들 사업장에서 올해 하반기에 대거 쏟아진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분양이 대거 쏟아질 때 여러분들이 꼭 잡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바로 보이는 기회부터 잡으라. 왜냐면은 이 시기가 지나면요, 공급이 크게 축소될 겁니다. 서울이든 경기도 주요 지역이든 정비사업장의 공급에 의존해야 되는 지역에서는 공급이 줄어들 가능성, 그럼 그만큼 내집 마련 기회도 줄어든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청약자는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청약을 미루지 마세요. 당장 보이는 괜찮은 분양 잡으시기 바랍니다. 계속 분양 계획 보면요, 강남에서도 나오고 서초구에서도 나오고 좋은 분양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보이는 분양도 괜찮아 보여요. 저는 그거 잡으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면은 이제 확실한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괜찮은 분양은 줄어들 겁니다. 올해 하반기 끝나면 서울에서 분양 눈에 띄게 줄어들게 될 겁니다. 두 번째, 분양가는 더욱더 올라가게 될 겁니다. 자, 분양가는요, 수요가 있는 만큼 가격이 측정되게 되어 있는데 수요는 계속 늘어날 가능성이 크다 말씀드렸어요.
투자자 유입도 늘어났고 실수자들도 기존 주택에서 분양으로 넘어온 상황입니다. 마지막으로 경쟁률도 높아질 겁니다. 환경이 안 좋아지기 때문에 그나마 유리할 때 내가 당첨될 가능성이 있을 때 잡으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부동산 제도가 모두 바뀌었습니다. 청약제도 완전 바뀌었고요. 대출 정책, 규제, 그리고 부동산 세금까지 안 바뀐 게 없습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사시는데 필수적으로 알고 계셔야 되는 내용들입니다. 쇼킹부동산 신간서적 부자들의 부동산 노트 한 권으로 끝내시기 바랍니다. 예스24 교보문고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꼭 필수입니다. 감사합니다.